증후군이라는 병을 들어보셨나요? 아이돌이 많이 걸리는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의 최애 아이돌이 제 환자였을 수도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민트병원 김건우 원장입니다. 호두깎이 증후군이라는 병을 들어보셨나요? 아이돌이 많이 걸리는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아이돌이 아니어도 이러한 체형이면 걸리실 수가 있습니다. 호두깎이 증후군이란 우리가 호두깎이, 호두를 깨물어서 깎는 기구를 말하죠. 좌측 신장 정맥이 대동맥과 혈관 사이에 끼어서 눌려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렇게 꽉 눌려지게 되면 피가 갈 데가 없어지죠. 그런 피들이 아래로 쏠리면서 정계정맥류나 골반 울혈증후군 또는 이제 혈뇨나 옆구리 통증, 골반 통증 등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 질환을 호두깎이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좌측 신장 정맥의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좌측 콩팥에서만 혈뇨가 나온다든지 혹은 이제 옆구리 통증이 있다든지, 이게 심해져서 정계정맥류로 발전되게 되면 고환 쪽에 혈관이 늘어나고 고환에 통증이 생기고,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음부나 회음부 쪽에 정맥류가 생기고 골반 통증이 생기는 그러한 질환입니다. 아, 이 질환이 생기게 되는 이유는요, 제가 아까 초반에 어, 아이돌에게서 잘 생긴다고 했는데, 환자분들을 보시면은 대부분 키가 크고 마른 체형들이 많습니다. 그게 이제 생기는 이유와 관련이 있는데요. 몸통이 작으면서 그 사이에 척추와 갈비뼈 사이에 공간이 없어서 혈관이 더 잘 눌리게 됩니다. 아이돌 체형인 키 크고 마른 체형에서 많이 생기게 되는 질환입니다. 그리고 마른 체형인 경우에 몸속에 내장 지방이 적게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장 지방이 많은 분들은 지방이 쿠션 역할을 해서 혈관이 눌리는 경우가 덜한데요. 지방이 없는 경우에는 딱딱한 뼈나 동맥 사이에 피가 혈관이 끼게 되면 정맥이 눌려서 호두깎이 증후군이 더 잘 발생하게 됩니다. 호두깎이 증후군은 씨티 검사와 복부 도플러 초음파 검사 등을 통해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씨티나 혈관 엠알아이 검사에서 혈관이 눌리는 걸 직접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한쪽 신장에서만 혈뇨가 나오는 혈뇨 검사에서도 진단할 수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증상들이 외부로 돌출된 혈관들이 생기는 경우에는 도플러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정계정맥류나 골반 울혈 증후군이 동반된 것을 확인하고 진단할 수 있습니다. 호두깎이 증후군 자체를 치료하기보다는 여기서 나타나는 증상들을 치료하는 것이 더 큰데요. 옆구리 통증이나 회음부 통증이 있는 경우에 골반 울혈 증후군을 치료하기도 하고요. 고환 통증이나 고환에 만져지는 혈관, 방치하게 되면 불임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정계정맥류를 치료함으로써 불임과 고환 통증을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 호두깎이 증후군이 의심되는 분들은 혈관 전문 병원을 찾아주셔야 됩니다. 호두깎이 증후군에서 부차적으로 발전되는 정계정맥류나 여성분들의 경우에 골반 울혈 증후군이 같이 동반되어 있지는 않은지 정확한 검사를 통해서 알아봐야 되고요. 경험이 많은 혈관 전문 병원에서 intervention 시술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